자, 오늘은 IR 담당자와 대화할 때 혹은 이걸 이제 Investor Relations 담당자를 IR 담당자라고 하는데, 뭐 혹은 주식 담당자, 주담 줄여서 이렇게 부르곤 합니다. 이분들하고 대화할 때 상대에 대해서 일단 알아야겠죠. 그래야 내가 이제 Q&A를 잘 할 수 있을 텐데, 이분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으며 내가 이분들에게 신뢰되지 않게 질문을 하고 원하는 답변을 얻는 것까지 한번 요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요 얘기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. 어떤 영상에 댓글로 주식 담당자한테 전화하면은 뭘 물어봐야 되나요? 라는 질문이 있어가지고 얘기를 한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됩니다. 대기업이면 IR 파트가 있어요. PR 하시는 분이 같이 하시기도 하고 IR 파트가 따로 있고, 뭐 심지어 CJ 같은 큰 그룹에는 이렇게 팀장님도 계시고 여러분이 계시기도 합니다. IR 관련해서. 근데 중소기업은요, 이 IR 파트가 따로 있는 경우가 예를 들어 뭐 제약 혹은 뭐 게임 뭐 이렇게 뭔가 IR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몇몇 산업을 제외하고는 특히 제조업이나 이런 데는 IR 부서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분이 IR만 하는 게 아닙니다. 다른 회계 부서거나 총무거나 인사거나 뭐 여러 가지 일을 하고 계신데, 아니면 뭐 다른 부서일 수도 있고요. 어떤 일을 하고 있는 와중에 겸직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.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다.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 부가적인 업무인 거예요. 거기다 그 회사가 만약에 저평가된 회사거나 주가에 큰 신경을 안 쓰는 회사다. 그러면 이게 당신이 IR 담당자니까 나한테 이런 답변을 해줘야지 하는 권리의식으로 접근한다면 절대 좋은 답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. 왜냐? 그 사람은 이 일을 안 해도 되는, 물론 안 해도 되는 건 아니지만 내 주 업무가 아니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게 그런 얘기를 하죠. 예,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. 뭐, 아, 매니저면 드라마상에 그려지는 건 갑질 뭐 할 것 같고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. 뭔가 이렇게 되게 프로페셔널하고 뭔가 약간 그런 어떤 이미지가 있는데, 아, 제가 생각할 때는요, 굉장히 저는 그랬습니다. 이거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약간 굽신거리는 쪽이었거든요. 왜냐, 그 사람이 자기가 안 해도 되는 일이고 말을 해주냐 마냐는 그 사람에게 달린 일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기분이 좋은 게 좋기 때문에 뭐 심지어 커피를 사가지고 가기도 하고 카페에서 만나기도 하고 정말 안 만나주는 회사들도 있거든요. 진짜 주식 얘기하지 말라 그랬다 이런 데도 있어요. 이렇게 주식 주가가 그렇게 오르는 걸 좋아하지 않는 업체들. 그럼 이제 아예 만나기가 어렵거든요. 근데 그거를 이제 뚫느냐 안 뚫느냐는 또 자기 재량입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다른 업체들은 가지 못하는 업체를 어떻게든 어떻게든 연락을 해서 한 번만 만나주세요. 이해를 하고 서로 인간적으로 접근을 해서, 그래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30분, 1시간 시간 내서 얘기도 듣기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인 우리 태도는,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에게서 답변을 얻어내기 때문에 내가 주주니까 내 권리 행사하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면 안 됩니다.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은 답변 안 해줘도 되는데 내 일종의 세일즈맨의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. 가서 세일즈한다. 만약에 탐방을 갔어요. 가서 하면은 하시느라 수고하신다. 시간 내서 정말 감사하다. 이런 걸 이제 기본 마인드를 탑재하고 가가지고 그분이 답을 해주면 정말 좋은 거고, 뭐 안 해주면 어쩔 수 없는 거고, 대신에 그 사람이 기분 좋게 답을 더 얘기할 수 있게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탐방의 묘미입니다, 사실. 그래서 예전에 제가 약간 인터뷰하듯이 처음에는 이제 잘 모르니까 신입 시절에 이제 선배, 저를 이제 잘 아껴주는 선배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선배님이 같이 탐방을 이제 같이 다녔어요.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나름의 궁금한 걸 적어갔단 말이죠. 이렇게 리스트를 list up을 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갔는데 선배가 딱 듣더니, 야, 너는 지금 이야기를 이렇게 굴려가야 되는데 이야기를 굴리지가 않고 막 이거 물어보고 저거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은 무슨 답변을 들을 수 있겠냐라는데, 그 굴린다는 말이 뭔지 모르겠더라고요, 그 당시에는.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뭔지를 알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막 질문을 순서대로 이렇게 적었다고 쳐요. 이 순서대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떤 화두가 나오면 그 화두에서 파생되는 화두를 계속 이어나가는 겁니다. 이게 일종의 기술인데, 그러면 이제 이 주제가 뭐 이게 1번의 주제고 이게 4번이고 7번이고 10번이더라도, 그러면 이게 1, 2, 3, 4번을 못 물어봤다 하더라도 이 흐름에 집중하는 겁니다. 흐름에. 매출이 어떻게 나오고, 그러면 그 회사의 매출에 중요한 제품이 있고, 그 제품에 대해서 또 뭐 논의가 되면 공장이 어디에 있고, 흐름을 타고 질문을 해야 대화가 오고 가고 그 와중에 우리가 듣지 못할 뻔했던 얘기가 들리는 겁니다. 사실은 내가 물어보는 거 어떤 정보를 얻으러 가는 게 아니에요. 사실은 제가 다시 순서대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기본적인 그 Q&A나 혹은 탐방의 목적은요, 내가 공부를 끝내고 공부가 끝났어요. 근데 나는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내가 생각한 게 틀릴 수도 있잖아요. 그거를 체크하는 용도입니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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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하는데 혹시 이게 맞습니까? 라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, 뭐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가 있어서 이게 정말 제 의견입니다. 탐방을 가면은 어떤 분들은, 저도 옛날에 그런 적도 있었고, 어떤 분들은 이제 공부를 안 한 상태에서 물어보러 오는 사람이 정보를 획득하는 자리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되면은 물어보는 거에 답만 하기 때문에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. 첫 번째, 일단 IR 담당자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아, 쟤는 저것도 모르고 왔어? 약간 기본적인 것도 모르고 왔어? 약간 이런 기분이 들기 때문에, 두 번째 더 중요한 게 입을 다물게 돼요. 왜냐? 아니, 저 알고 온 것도 아닌데 저 수준에 내가 뭐 더 얘기할 게 있겠어? 라는 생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공부를 많이 하고 가잖아요. 정말로 그쪽에서 쓰는 언어와 용어와 분위기를 잘 파악하고 질문을 하면요, 그 사람이 아, 얘는 좀 뭔가 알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 답이 다르죠. 얘기가 달라집니다. 그러니까 물론 이거 능숙한 팀장님들을 만났을 때 경우고, 만약에 맡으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라면 별로 다를 게 없겠지만, 만약에 탐방을 간다 하면 참고를 하십시오. 이거는 내가 지식이 depth가 얼마 정도에 따라서 얻어올 게 완전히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탐방을 할 때는 공부가 굉장히 많이 돼 있는 상태에서 내가 그거를 확인하고, 혹은 거기서 웃으면서 얘기 왔다 갔다 하다가 더 많은 정보를 듣기 위해 분위기를 체크한다든지 이런 거 위해서 가는 겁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전화를 한다 그러면 이게 되게 긴장하고 질문을 많이 하던데 똑같은 사람입니다. 똑같은 사람. 저는 심지어 IR 담당자분들한테 정말 그 종목이 싸면 아, 지금 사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. 시시콜콜하게 얘기를 하더라도 이렇게 그 사람과 라포를 형성한다는 생각으로 통화를 하면 좋습니다. 관계라는 거죠, 관계. 라포. 이게 AI가 아니잖아요. 상대가 통화한 사람이. 그러니까 거기서 뭔가 어떤 Q&A를 통해서 질문을 뽑아내고 답을 뽑아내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과의 관계를 만들면서 아, 이건 이런 거고 저런 건 저런 거고 이런 어떤 흐름을 만들고 관계를 만들고, 그러면서 이제 다음에 또 다시 전화했을 때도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두는 것. 그러니까 한 번에 모든 걸 다 뽑아내야겠다 그런 걸 생각보다는 아, 내가 질문한 거 다 못했더라도 저 사람이 일이 바쁘니까 아, 이 정도까지만 질문을 하자. 다음에 또 질문하면 됩니다. 2주 있다 하든지 3주 있다 하든지 막 바쁘면 일주일 있다 하던가요. 저는 달달이 전화할 때도 있고 3달 지나서 전화할 때도 있고 안부 전화도 하고요. 이렇게 하면서 나에 대한 인지를 그 사람에게 보여주고, 그 사람이 이제 아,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되고, 그러면서 이제 서로 간단하게 근황도 물어보고 이렇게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. 그리고 컨텐츠에 관해서는 얘기하자면 이게 어떤 걸 물어봐야 되나요? 라고 물어보는데, 아, 이게 좀 너무 다양하거든요. 나의 지식 수준에 따라서 질문할 게 또 다를 거고, 저는 뭘 물어보느냐 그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물어보는 거는 사업 보고서를 저는 기반을 사업 보고서로 하거든요. 사업 보고서상에서 주석에도 설명이 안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. 판관비나 뭐 이런 거, 아니면은 판관비 쪽에서도 예를 들어서 갑자기 기타 손실이 났는데 기타 손실에 대해서 아무런 기재가 없어요. 그럼 이게 내가 생각하는 그 기타 손실이 맞는가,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죠. 기존 보고서상에서 알 수 없는 부분, 그러니까 보고서상에서 알 수 있는 걸 물어보는 건 좀 저는 신뢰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거의 중소기업의 IR 담당자는 이 사업보고를 작성했거나 관여했던 사람인데 자기가 이미 다 쓴 거를 갖다가 또 거기 알아보지도 않고 질문했다 하면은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알 수 없는 것들을 저는 질문을 하는 편이고요. 그런 것들을 질문함으로써 아, 내가 알고 있는 걸 확인한다, 이런 쪽입니다. 확인을 한다. 그러니까 산업이 어떻냐, 경쟁사가 어떻냐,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기초적인 질문을 하는 건 조금 저는 지양을 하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열심히 찾아보면 알 수 있거든요. 찾아보다 찾아보다 알 수 없는 것들을 질문을 하는 편이고, 그런 것들을 이제 질문을 함으로써 내가 생각을 좀 더 공고히 하고 혹시 내가 틀린 게 있는지 확인하는 그런 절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 탐방 갈 때나 Q&A 할 때는 충분한 공부를 해가지고 확인하는 수단으로 써라. 그리고 주주는 갑의 입장이 절대 아니다. 우리는 세일즈맨이라고 생각하고 상대가 답을 더 기분 좋게 할 수 있게 하는 게 우리한테 더 낫다는 거죠. 동대문에 옷 사러 가도 동대문 형님들한테 깎아달라고 깍쟁이처럼 말한 것보다 그분들 기분 좋게 해가지고 그분들이 알아서 선심 쓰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? 이 모든 세상사가 그렇듯이 그러니까 주식 담당자 분들도 마찬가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하면 좀 더 편하게 좋은 것들을 많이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